돈 많고 능력남인 줄 알고 결혼했습니다만
어, 우리 집인데 누구세요?
집에서 태교를 하며 클래식 음악을 듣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웬 낯선 사람들이 우리 집에 들어왔어요. 네, 저희 집이라뇨. 여기 우리 집인데 누구세요? 이야기를 들어보니 저 사람들이 여기 집주인이 맞았어요. 남자 집주인의 동생의 친구가 우리 남편이더라고요. 싱가포르에 출장에 갔다 오는 육 개월 동안 집을 맡아주기로 했다고 하더라고요. 저를 속인 거였어요. 저는 항공사 승무원이었습니다. 비즈니스 클래스를 전담으로 맡고 있었습니다. 서비스를 하던 중 기체가 흔들려 승객의 바지에 커피를 조금 흘리게 되었습니다. 그 사람은 저를 이해해 주셨어요. 그런데 그 사람과의 인연이 그게 끝이 아니었어요. 제가 가는 항공 스케줄과 우연치고는 너무 잘 맞았어요. 그에게 명함을 받고 그와 데이트를 하게 되었어요. 그래서 결국 그의 아이도 갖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궁금하신가요? 제목 위 링크를 눌러 풀영상을 확인하세요.